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 Promise that you'll catch me.
안녕하십니까, Dr. DIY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신형 번호판 불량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제가 이천이십 년 시월 달에 카니발을 출고를 했는데, 어, 최근에 번호판을 유심히 보니까 코팅이 벗겨지는 현상이 있더라고요. 어, 번호판을 살짝 보여드리면, 예, 여기 지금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부분, 그리고 이 숫자 주변도 지금 코팅이 들고 일어났습니다. 요 번호판이 그 재귀반사식 번호판이라고 해서 신형 번호판인데, 어, 번호판 할 때도 약간 가격을 더 주고 구매했던 번호판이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코팅이 벗겨져 가지고 필름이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. 앞에만 그런 게 아니라 뒤쪽 번호판도 똑같은 현상이고요. 그래서 요거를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필름 자체가 지금 불량이어서, 어, 무상으로 교체가 된다라고 지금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자동차 그 등록사업소에 가서, 어, 실제로 이게 무상 처리가 되는지 제가 한번 방문을 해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번호판 등록사업소로 가보겠습니다. 예, 제가 회사 휴가를 내고 번호판 등록 사업소에 지금 왔습니다. 그 원래 처음 번호판을 달았던 번호판 등록 사업소에 오시면은, 어, 자동차 등록증만 가지고 차만 가지고 오면 교체가 가능하다고 해서 왔고요. 어, 만약에 본인이 처음에 발급받았던 데가 아니면 뭐 비용을 내고 나중에 환불받는 방식, 그 방식으로 아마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저는, 어, 근처에 바로 등록사업소가 있었고 여기서 지금 발급을 했기 때문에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번호판 불량 교체 받으러
앞인가요? 뒤인가요?
둘 다요.
어, 감사합니다.
차 요 앞에 있습니다. 아, 네. 예, 지금 앞뒤를 확인을 하시더니 둘 다 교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.
네, 번호판 교체를 다 마쳤습니다. 아, 총 한 이십 분도 안 걸린 것 같고요. 예. 그 후기를 보니까 번호판을 다는 비용을 받은 곳도 있던데, 저 같은 경우는 그 비용도 나오지 않았고 완전히 무료로, 어, 교체를 했습니다. 그 번호판 교체 기간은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발급된 번호판은 오 년 동안 지금 무상 교체 기간이고요. 그 이후에 나온 번호판들은 사 년 동안 보증이 된다고 하니까, 아, 기간들 확인하셔서 신형 번호판, 어, 들뜸 현상이 있으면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으로, 어, 신형 불량 번호판 무상으로 교체하는 방법 공유 드렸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